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반모음 첨가 현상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시 한번 볼게요. 되어를 발음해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되어라고 발음을 해요. 그죠? 피어도 발음을 해보면은 피어라고 발음을 하는데 간혹 가다 보면은 되어가 되여로 발음이 난다거나 피어가 피여로 발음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은 어가 여가 됐죠. 여기서도 어가 여가 됐고요. 우리 그 자음과 모음 정리할 때 모음 파트에서 이거는 이중 모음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반모음 이와 단모음 어의 결합이고요. 이 여도 역시나 반모음 이와 단모음 이의 결합이다. 그죠? 그러면은 여기서 단모음으로 발음 날 때에 비해서 반모음 이가 첨가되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이런 현상을 반모음 첨가 현상이다 라고 합니다. 넘어가서 한번 봅시다. 자, 이번에는 우리 교과서, 지학사 교과서에 있는 정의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첫 번째, 이런 반모음 첨가 현상은 어디서 일어나는가? 모음으로 끝나는 어간 뒤에 아나 어로 시작하는 어미가 오는 경우. 자, 모음으로 끝나는 어간 뒤에 역시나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오는 경우, 되어가 되어가 되는 경우가 있었죠. 이런 경우가 반모음 첨가 현상이었고요. 모음으로 끝나는 체언 뒤에 조사 애가 시작하는데 얘도 역시나 모음으로 시작하는 조사네요. 그래서 예시가 학교에, 여기서 쪼개보시면은 여기 명사와 조사니까 명사는 상위 갈래로 체언에 해당했다. 그죠? 체언 뒤에 조사 애가 붙으니까 학교 얘라고 해서 역시나 반모음 첨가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모음으로 끝나는 어간 뒤에 어미가 오는 경우 되와 어를 나눠 보시면은 되가 어간, 어가 어미가 되죠. 어간 어미인 경우 모음으로 끝나는 체언 뒤에 학교라는 체언 뒤에 조사 애가 붙으니까 학교 얘가 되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었습니다. 표준 발음법 한번 볼게요. 표준 발음법 제이십이 항에서 우리 반모음 첨가 현상을 설명하고 있는데, 다음과 같은 용언의 어미라고 해서 여기서는 어미만 설명하고 있어요. 어로 발음함을 원칙으로 한다. 원칙으로 하되 여로 발음함도 허용한다는데, 여기서 알아두셔야 될 게 반모음 첨가 현상은 반드시 일어나는 음운 변동 현상이 아니고요. 여기서 허용한다니까 일어날 수도 있답니다. 그래서 원칙은 되어 피어로 발음하는 건데 반모음 첨가 현상이 일어나서 되어 피여로 발음하는 것도 허용한답니다. 허용한다. 그래서 허용되는 규칙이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표준발음법 제이십이 항에서 허용하고 있는 것은 용언의 어간과 어미가 만났는데 모음과 모음이 만났을 때에 반모음이 첨가되는 현상. 그래서 보시면은 어간과 어미에 한정해서 발음을 허용하고 있다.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봤던 거 학교애가 학교 얘로 이렇게 반모음으로 첨가가 돼도 얘는 표준 발음을 허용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학교애라고 발음을 해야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 봅시다. 자, 그래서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명사와 조사가 만나는 경우에 얘가 얘로 발음이 나도 얘는 이렇게 발음을 하면 안 된다. 에로 발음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연휴에도 마찬가지겠죠. 연휴라는 명사와 조사가 만났을 때 연, 휴, 예라고 발음이 날 수 있지만 얘는 허용하지 않는다. 이렇게 발음을 하는 것이 맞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종적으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이거를 간략하게 설명을 해보면은 모음과 모음이 일어나, 모음과 모음이 만나는 경우에 반모음이 첨가되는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답니다. 반드시 일어나는 거 아니었죠. 일어날 수도 있다. 그런데 용언의 어간과 어미에서 반모음이 첨가되는 것은 표준 발음으로 허용하지만 체언과 조사가 만났을 때에 반모음 첨가 현상이 일어난 것을 허용하지 않았다. 그래서 되어는 되어로 발음하는 것도 되고 되여로 발음하는 것도 허용을 해줬지만 학교에는 얘를 에로 발음하는 것만 그죠 되고 얘는 허용하지 않는다. 왜냐하면은 체언과 조사에 해당하기 때문에 허용되지 않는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반모음 첨가 현상 이번 시간에 정리해 봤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탈락 현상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